네, 안녕하세요. 고점매수전문개미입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역시나 바이오 관심주 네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첫 번째 종목 보시면, 네, 첫 번째 종목은 유틸렉스. 이제 학회, 이번에 학회 있죠. 또 학회가 있기 때문에 일정이 얼마 안 남아서 얘 같은 경우엔 이번에 짧게 짧게 볼 거면 지금 이번에는 61선 지지받아줬죠. 근데 짧게 볼 거면 여기 2,500원짜리죠. 네, 2,500원 아니면 조금 더 열어두면 여기 121선, 네, 여기 121선 있죠. 2,500원 혹은 여기 121선까지 열어두고서 일정이 있으니까 요런 N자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짧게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바닥에서 거래량 준수하게 터져줬고 하니까 추가 슈팅 노려볼 만 하겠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에이비온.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학회에 참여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준봉이 되겠죠. 네, 요거 기준봉 잡고 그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기준봉 중간 아래 있죠. 부담 없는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8,000원? 네, 8,000원 정도? 8,000원 정도까지만 잡고서 대응하시면 되겠죠. 뭐 더 열어둔다면은 요때 여기 저점 딱 7,000원이죠. 뭐 여기까지 241선 혹은 뭐 요 7,000원짜리까지 열어둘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어차피 일정 보고 짧게 하는 거면은 네, 그냥 여기까지만 기준봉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목은 에이프릴바이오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이번에 신고가 여기 전고점 뚫어주면서 옆전에 여기 뚫어주면서 새로운 기준봉을 만들었죠. 네, 그래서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또 이탈 안 했죠. 보시면 네, 여기 저점, 여기 저가 21,400원 위로 올려서 끝났죠. 21선 지지받아주면서. 그래서 뭐 오늘 캔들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, 요 기준봉 잡고 진짜 짧게 잡을 거면 뭐 여기 잡고 대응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열어둔다면 여기 갭 있죠. 네, 여기 갭까지만 열어두시거나 해가지고 네, 여기죠. 요 정도? 네, 요 정도까지만 열어두고 짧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N자. 네, 이런 거 한번 노려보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네 번째는 올릭스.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네, 거래량이 확실히 많이 터지고 그런 건 아닌데 요 장대양봉, 네, 요 장대양봉을 기준봉으로 잡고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짧게 보실 분들은 뭐 241선 근처인 뭐 14,500원 정도까지 열어두시고, 더 열어두실 분들은 이제 이거 기준봉 잡고 여기까지 열어두시면 되겠죠. 근데 또 보시면은 그 자리들이 앞서서 중요했던 자리들인 걸 확인할 수 있죠. 어쨌든 그래서 얘도 그런 관점 잡고서 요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림. 얘 같은 경우에도 9월 달에 개별적으로 이슈가 좀 있죠. 그래가지고 얘도 충분히 일정 노려서 이런 식으로 눌림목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유틸렉스, 에이비온, 에이프릴바이오, 올릭스 이렇게 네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드렸습니다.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.
어제보다 높은 주식 가격, 많게 늘어나는 내 수익. 차트 위로 뛰어올라 꿈에도 그리던 상한가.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기대감이 가득해져. 오늘은 올까나 상한가 내 주식 날아올라가.